그러면 이제 병원을 예약을 해놨는데 괜히 돈 들지 말고 내 말을 찍지 마.
제가 얘기하잖아요. 이 사람이 마, 만약에 예를 들면 척추가 망가져서 근본적으로 있잖아요. 척추가 망가져서 팔다리가 마비 올 정도면 팔다리만 마비 안 와요. 온몸이 마, 온몸이 마비 와요. 그냥 있잖아요. 그냥 아예 못 써요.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마비 오는 느낌이 아니고 아예 못 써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인체는 척추, 척추 라인 속에 척수가 있잖아요. 거의 척수가 있잖아요. 척수염이라잖아요. 이게 척추가 완전히, 척추라는 건 쉽게 말하면 반액체 반고체거든요. 쉽게 말하면 초두부 같은. 그거는 쉽게 말하면 척수가 이만큼 있죠. 만약 예를 들면 이만큼 이렇게 척수가 딱 있다 하잖아요. 다 망가지고 옆에 라인이 요만큼만 있어도 신경 다 전달이 돼요. 그거는 딱 그냥 있잖아요. 전기 꽂듯이 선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수은처럼 수은 같은 스타일이거든요. 연결만 되면 어느 정도 연결만 돼도 다 이게 순환이 돼갖고 이게 신경이 전달이 돼갖고 이게 마비가 안 오거든요. 척, 척추가 그, 그 척수가 딱 완전히 절단됐을 때 끊어져서 완전히 이게 아래 위로 이 척수가 전달 안 되잖아요. 그럴 때는 아예 마비가 오는 거죠. 끊어져서 마비가 오거나 아니면 마비가 안 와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인체라는 건 신경은 이, 이 요추 일, 이 번부터는 신경이거든요. 그거는 신경섬유예요. 신경섬유거든요. 척수가 아니에요. 뇌에서 뇌가 있잖아요. 두 차두부처럼 그렇잖아요. 뇌하고 척수하고는 쫙 연결해가지고 요추 삼 번까지는 이게 두부모처럼 이런 액, 반액체 반고체 형태고, 여기는 끊어만 앉으면 조금이라도 연결하면 다, 다 신경 전달이 돼요. 그리고 이 안에는 있잖아요. 이, 이 일, 이 번은 있잖아요. 그 신경섬유거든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끊어만 앉으면 눌린 데서 전 신경 전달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쉽게 말하면 전기선 있죠. 전기선을 꼭 눌러놓으면 전기 전달 안 돼요? 끊어져야만 전기 전달 안 되잖아요. 맞죠?
그렇지.
예. 우리, 우리 이 신경도 있잖아요. 눌려서 전기 전달, 신경 전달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여기는 수은이 전기 전달해야 안 돼요.
어디요?
수은.
모르겠네.
수은이라는 거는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<clears throat> 수은은 전기 전달 되거든요. 그거는 철, 철에 속하거든.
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수은 같은 스타일이거든요. 이 척수라는 거는. 딱 어느 한 곳만 그냥 여기 시, 신경이 연다, 연계만 됐으면 수은이 뭐 얼마든지 눌리든 간에 상관없어요. 다 연결돼요.
그 척수염을 검색해보면 척추에 염증이 생기, 생겼다는 얘기죠. 그런 사람들 보면 잘 걷지도 못하고 이제 뭐 지팡이나 이렇게 이렇게 짚고서 이제 병원 가서 한 일주일 정도 저기 저거 하더라고요. 저기 주사, 스테로이드 주사 이걸 뭐 이걸 받고 퇴원해가지고 한, 시, 한, 한 십오 일 정도 이제 또 약을 먹게 되면 이제 좀 좋아지고 그러다가 또, 또 안 좋아지면은 다시 또 병원 입원하고 이걸 반복하더라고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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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그거 봤어요?
보진 않고 그냥 블로그들 자기들 올려놓고.
그러니까 사장님이잖아요. 사장님이 진짜 눈으로 직접 보지 않은 이상은 믿지 마세요. 스테로이드 주사 맞아가지고 다시 그 뭐 좋아진다? 스테로이드 주사라는 거는 다 마취제거든요. 그걸 맞고 다리가, 다리가 힘이 다시 돌아온다? 마취된 게 조금 좋아진다? 그거는 완전 개뻥이에요. 안 돼요.
이제, 이제 최근에 이제 이제
아, 사장님이 왜 그 블로그 같은 걸 그렇게 있죠? 보지 못하고 그 사람이 하는 얘기만 듣고 글만 보고 믿는다? 그 말도 안 돼요. 그걸 왜 믿어요? 이사들이 하는 얘기를? 이사들이라고 그게 다 백 퍼센트 맞는 것 같아요? 사장님 지금 그때 그 이게 오기 전에 다른 데 갔죠? 뭐 글 보고 뭐 어디 그 치료하러도 갔잖아요.
아 저기 저 지방에 내과 내과 원장에 그 저 주사 세 대가리 한, 한 사일 맞았거든요.
예, 네, 예, 네, 네. 좋아졌어요?
별 효과 없더라고.
그렇다니까.